세상에는 성공한 사람들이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. 인종, 나이, 성격, 성별 등 외적인 특징은 다 다르지만 놀랍게도 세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어요. 오늘은 성공한 사람들의 이 세 가지 행동에 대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첫 번째, 일단 시작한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작까지 가지 못합니다. 아이디어가 생각에서 머무르거든요. 게을러서일까요? 아니에요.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, 그 두려움과 불안감이 스타팅 라인에 서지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. 겨우 섰다고 해도 출발하지 못해요. 그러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두려운 감정이 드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. 만약 여러분들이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데 두려움이 들지 않는다면 그 일이 그만큼 매력적이지 않다는 뜻이에요. 성공한 사람들은 말합니다. 두려움을 극복할 필요는 없다고요. 그냥 두려운 채로, 불안한 채로 덤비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야 시작할 수 있어요. 시작을 했다는 건 일단 백 등 안에는 든 거예요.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두 번째, 감정과 행동을 분리한다. 시어도어 루스벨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훌륭한 사상은 생각이 깊은 사람에게만 말을 걸지만 훌륭한 행동은 모든 인류에게 말을 건다. 우리는 매일 수십 가지 계획을 머릿속에 세워요. 영어 공부하기, 책 읽기, 팔굽혀펴기 오십 개 하기, 명상하기 등. 하지만 그 머릿속 계획이 행동으로 발현되지 않았다면 그 생각은 여러분들이 아니라는 겁니다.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것이 여러분을 규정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뭘 하고 있는가, 뭘 했는가, 여러분의 행동만이 여러분을 규정하는 거예요. 그러니 성공한 사람들이 이 같은 훌륭한 결과를 낼 수 있었던 이유는 평범한 일상적인 감정을 겪는 동안에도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감정과 분리된 채 행동하는 법을 터득했기 때문이에요. 스티브 잡스라고 전혀 불안한 감정이 없었을까요? 자신을 의심하거나 뒤로 숨고 싶거나 하는 그런 적이 일절 없었을 거냐 말이죠. 항상 기분이 좋고 항상 해낼 수 있을 것 같고 자신만만하고 그렇지는 않을 거라는 거예요. 우리랑 똑같다는 거죠. 그러나 그들은 기분이 어떻든 기분과 상관없이 행동을 합니다. 행동만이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. 성공한 사람들은 행동을 생각하는 것으로는 인생이 바뀌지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생각과 행동을 연결시킵니다. 기분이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일단 움직여요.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세 번째, 지루함을 이긴다. 일단 일이 시작되면 그때부턴 지루함의 연속입니다. 같은 일이 반복되고 반복되거든요. 반복의 지루함을 이겨내고 계속 해나갈 수 있는 힘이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있습니다. 한 가지 생각만 고집하지 않고 계속 방향을 바꿔가며 다른 방법을 고안해내서 버티고 버텨요.
여기까지 오면 백 등이 아니라 십 등까지도 들 수 있어요. 보통 사람들은 다 중간까지 버티지 못하고 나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버티기만 해도 십 등까지는 들 수 있다는 거예요. 지루함을 이기는 힘, 그 역시도 같은 일을 반복함으로써 길러낼 수 있습니다. 했던 일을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해내면서 그들은 아마추어에서 고수가 되어가는 거예요. 세 가지 공통점 모두 행동과 관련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아셨을 거예요. 좋은 생각이 인간에게 얼마나 많은 영향을 주는지 우리는 알고 있지만 결국 우리를 성공으로 이끄는 건 행동이었습니다. 두려움을 아는 상태로 일단 시작하고 생각과 행동을 연결시켜 머릿속 계획을 감정과 분리한 채 모두 실천하며 반복의 반복을 통해 버티는 것. 이것이 성공한 사람들의 핵심 비결이었어요. 세 가지 공통점을 우리도 하나씩 실천해 나간다면 성공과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거예요. 우리도 모두 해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치유의 숲 윤혜진이었습니다.